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.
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.
오월의 햇살 좋은 어느 날 올림머리를 하고 퇴근 후 급하게 나온 당신을 처음 만난 날 쑥스러워하며 인사를 하던 그 모습이 아직도 눈에 아른거립니다. 엊그제 같기만 하던 우리의 첫 만남은 아직도 어느새 어, 시간이 흘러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당신과 함께 온 모든 순간 당신은 나에게 행복과 사랑이 무엇인지 알려주었고 이제 그런 당신을 평생의 동반자로 맞이하여 제가 받은 이 행복과 사랑을 돌려주고자 합니다. 남들처럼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하겠다는 약속은 신부가 카페 사장님이라 지키지 못하겠지만 남편으로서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이 편이 되어주겠다는 그 약속 하나만큼은 꼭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언제나 어디서나 당신의 편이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서로에 대한 큰 기대 없이 마주한 첫날, 저는 이유 모를 강한 이끌림을 느꼈습니다. 동그랗게 뜬 눈으로 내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던 그, 조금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그저 내가 예뻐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입장 차이는 좀 있었지만 그 짧은 장면은 지금도 생생할 만큼 뚜렷하고 우리의 시작을 알린 신호였을까 생각하게 됩니다. 그 인연을 시작으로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늘 한결같고 저에게 무한한 신뢰와 사랑을 주는 모습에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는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닮은 듯 하면서도 서로 다른 부분도 많은 우리, 지금까지 함께한 시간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수없이 많기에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해 나가야 할 부분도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
하지만 지금의 이 꽉 찬 마음을 늘 되새기며 하루하루 매 순간을 현명하고 지혜롭게 우리가 꿈꾸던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.
사소한 일에도 미안하다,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않고 서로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남편과
아내가 될 것을 기원합니다.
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신랑 심재엽,
신부 이시은.